쫄 나오면 쫄 먼저 점사해요. 바닥이 피하시고 여기 네모 바닥으로 오세요. 네모 기둥으로 데려와 주세요. 네모 기둥으로 바로 데려와 주시고 네모 기둥으로 빠르게 바로 그냥 이동부터 해주세요. 이동 후. 쫄 나오면 쫄 먼저 치세요. 제가 도발할게요. 도발했고 저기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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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 점사. 네, 지금 여기 가만히 계시면 되죠. 사슬 땡겨주세요. 제가 말씀드린 거 사슬 세 분 한 명씩 땡겨주세요. 한 명씩. 지금 공생기 좋아요. 찬가 올라갔고, 네, 좋아요. 네. 너무 다 올라갔네. 이동, 여기 네모 기둥으로. 이거 반복이에요.
경험이 없어서 몰랐는데 눈에 잘 안 들어오네요, 이게 기믹이.
이제 왼쪽으로 이동, 왼쪽으로 이동, X 기둥, X 기둥. 여기다가 다 빠르게 이동, 빠르게 이동. 이거 세포 한번 주세요. 세포 한번 주시고. 네, 바질도 좋고요. 계속 이동이에요. 이동. 네, 이동, 한 칸 더 이동. 반대로 이동, 반대로 이동, 반대로 이동. 이거 이동, 이동, 이동. 아이고, 큰. 이것도 한번 이동해야 될 것 같죠? 네. 여기 X 기둥으로.
이제 쫄 나오네요. 쫄 잡을게요. 쫄. 쫄 하나씩 이거 죽손 되면 가운데로 와서 죽손 좀 당겨도 돼요. 가운데로 오셔가지고. 쫄 먼저 점사해요. 쫄 먼저. 이제 바닥 여기 달기둥 족쇄 당겨주세요. 족쇄. 한 명씩, 한 명씩. 구원 올려주세요. 구원. 구원 올려주시고. 세리님한테 자극 좀 주세요. 자극. 세리님한테, 네. 이거 이동, 이동, 끝으로 이동, X로 이동. 세포 있으면 세포 써주시고. 네, 고생하셨습니다.